오늘 즐거웠어요.
오늘은 들어가지 말아요.
안 돼요. 가야 해요.
오늘은 가지 말아요.
가야 해요.
레코드 가고만.
나는 누구보다 빨리 왔다. 단종문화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월 군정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월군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이십사 계획공모형 지역관광개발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군이 추진 중인 봉래산 명소화 사업이 더욱 탄력을 받게 될 전망인데요. 이번 선정된 사업은 별마루 천문대와 동강을 잇는 봉래 동강지구를 영월군의 핵심 관광 명소로 개발하는 것입니다. 금강공원 일대에 조성될 주민주도형 마켓을 비롯해 야간 관광명소가 될 별빛정원, 별빛로드 등의 조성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모사업 선정을 통해 영월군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국비 육십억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백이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군은 이번 사업을 봉래산 명소화 사업과 연계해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한 전환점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군의 민선 칠, 팔 기 대표 공약사항인 봉래산 명소화 사업은 해발 칠백구십구 미터 봉래산을 더욱 가치 있는 관광자원으로 개발, 영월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만들기 위한 사업입니다. 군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봉래산 정상에 전망타워와 전망돔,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한편 봉래 동강지구를 조성해 관광객의 발길을 불러 모을 방침입니다. 영월군의 복지사각지대 안전망이 한층 촘촘해집니다. 군은 지난 십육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고독사 예방 및 복지사각지대 위기가구 발굴을 위한 민간협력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영월군과 영월경찰서, 한국전력공사 영월지사, 영월군 청소년문화의 집 네 개 기관이 참여해 힘을 모으기로 했는데요. 먼저 영월군 청소년문화의 집 동아리 청소년들은 위기가정에 푸드뱅크 후원 물품을 전달하며 안부를 확인하고, 영월경찰서는 청소년들의 안전한 활동을 돕게 됩니다. 한전영월지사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전력 사용량 및 통신 사용을 분석해 고독사 등 위험 징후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영월군이 주최하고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주관한 영월문화도시 국제심포지엄이 지난 십칠 일 탑스텐 리조트 동강시스타 그랜드볼룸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각계 전문가의 견해와 타 지자체의 사례를 통해 영월군의 고향사랑기부제 활성화와 생활인구 유치 방안을 모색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심포지엄에선 인구 감소 시대 지역 발전 전략을 주제로 한 현진건 강원연구원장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국내외 전문가들의 사례 발표와 대안 모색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인구 팔천오백 명의 소도시에서 개인 납세 백오십억 원을 달성한 일본 히가시카와정의 고향사랑 기부제 추진 사례와 히다시의 생활인구 프로젝트 등이 소개돼 참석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밖에 신두섭 한국지방행정연구원 박사, 박상원 한라대학교 아이씨티 융합공학부 교수가 영월군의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 방안과 생활인구 유치 방안을 제안하는 한편 패널들의 활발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지난 사월 십구일 영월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함께하는 길, 평등으로 향하는 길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사단법인 영월군 장애인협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관내 장애인 단체와 시설 종사자를 비롯한 자원봉사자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장애인도 사회의 일원으로서 같이 참여하고 동참하고 활동할 수 있는 이러한 여건을 스스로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그래야만이 사회도 우리에 대해서 보는 시각이라든가 편견 이런 것들이 바뀌어가지고 같이 더불어 사는 이런 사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행사에서는 식전 공연과 장애인 복지증진 유공자 포상, 장학금 전달식이 진행됐고 이 부 행사에선 장기자랑과 행운권 추첨 등 화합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한국남부발전과 영월 빛드림본부, 한국스타트업 전문가협회가 공동 주최한 제일 회 청년 스타트업 포럼이 사월 이십일 영월 청소년 수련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영월 이노베이션 플랫폼 활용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열린 이번 포럼에서는 영월의 청년 창업가들이 생산한 제품을 전시하고 그간의 성과를 공유하는 한편 유승대 페르소나 에이아이 대표, 정태일 구글코리아 클라우드 수석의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영월 이노베이션 플랫폼 활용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은 지역 청년 창업가를 대상으로 전문가 멘토링과 비즈니스 스쿨 등을 제공하는 지원 사업으로 지난해 십이월 시작해 이달 마무리됐습니다. 사업을 통해 손영우 고려대 기술경영학과 교수연구팀과 함께 지역 농특산물 천연효모를 활용한 영월만의 천연 발효종 사종을 개발해 밀키트를 제작하는 등 다양한 성과를 냈습니다.
전국의 걷기 여행자들이 영월에 모였습니다. 지난 이십 일 이천이십사 영월 에코하이킹 대회가 영월읍 일원에서 열렸는데요. 유튜브 채널 자연에 빠지다로 잘 알려진 오세진 작가를 비롯해 삼백여 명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영월군 시내관광 활성화와 제오십칠 회 단종문화제 홍보를 위해 마련된 이번 대회에서 참가자들은 영월관광센터를 출발해 장릉과 물무리골 생태공원, 영월읍 시내 등 약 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걸으며 영월의 봄과 자연을 만끽했습니다. 군은 대회 구간에 의료진 등 전문 스태프를 배치해 안전한 대회 운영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참가자들에게 메밀전병과 닭강정 등 영월의 대표 먹거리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참가자들은 에스엔에스에 대회 소식과 영월 풍경을 게시하는 등 영월을 널리 알렸습니다. 영월군이 청년 여러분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군은 청년들의 안정적 주거 환경 조성을 위한 주거비 지원 사업을 마련하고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면서 월세 칠십만 원 또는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월세로 거주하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의 무주택 청년 세대주입니다. 신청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영월군 일자리 청년사업단에 직접 방문 신청해야 합니다. 지원 대상에 선정된 청년에게는 월 이십만 원씩 십이 개월, 최대 이백사십만 원의 주거비가 제공됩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